준비물은 검정색, 갈색, 고동색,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황토색, 밝은 고동색, 다양한 초록색 클레이와 클레이 도구, 가위, 아크릴판, 원형통입니다.
플라스틱 통에 고동색을 전체적으로 붙여주세요. 나무 뿌리를 표현하기 위해 밑부분에 고동색을 붙이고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클레이 도구로 하나하나씩 눌러 나무 질감을 표현해줍니다.
고동색 공 모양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나무 옆 부분에 붙여 가지를 표현해 주세요. 클레이 도구로 나무 가지 부분을 누르고 나무 질감을 표현합니다.
나뭇잎을 표현해 볼게요. 노란색 공 모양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클레이 도구로 잎 가운데를 눌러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가을잎과 어울리는 색으로 잎을 몇 개 더 만들어주세요.
나뭇잎을 나무 가지에 붙여주세요. 나무의 나이테를 만들어 볼게요. 황토색 공 모양을 누르고 클레이 도구로 눌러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밝은 고동색을 공 모양을 공간에 놓고 눌러줍니다. 점점 작게 하여 같은 방법을 반복해줍니다.
나이테 무늬를 나무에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어때요? 가을나무 같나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꾸꾸와 미술 팡팡!
리리의 미술